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정상회담 시즌 투가 돌아왔습니다. 박수! Senaphine 선수에게 입영 통지서가 날라왔다라는 이야기를 좀.
아, 시월이긴 한데
여자친구 있어 하면 레니 사진 보여주면서 제 여자친구예요 이렇게.
좌표가
제, 제 아내예요.
아니, 저, 큰, 저 큰일 나요.
케이씨더블유님이 생각하시는 삼 대 야는 누구누구 있을까요?
일단 영류진 씨를 두고 또 메가지범 씨, 또 다른 한 분은 하겠습니다.
오, 상당히 의외. 이거를
약간 억, 억지로 끼워 넣는 듯한 느낌.
약간 마지막 누구 하지? 아, 생각, 아, 생각 안 나는데? 아, 지금은 데미갓 아닌가요?
아, 그러면
또
어, 아, 죄송해요. 제 왼쪽에 미, 지금 현, 현 미스릴 분 계신 거. 아, 아, 어제, 어젠가 게임하는데 제 팀으로 걸리시더라고요.
어이구야.
이제 다른 팀들 보면 아, 쓰지도 않는 캐릭터를 패키지에 이런 생각이 있어요, 저는.
뭐 근데 하려면 여기도 있긴 해요. 저기 띠야랑 아니나 왜 있냐 이야기는 할 수 있어요.
끼따, 끼따.
자, 여러분들 자, 손 들어서 안녕.
안녕.
안녕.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너무 반갑습니다. 이렇게 오늘 정말 귀한 선수분들, 게스트분들과 함께하는 비정상회담 시즌 투가 돌아왔습니다. 박수! 와, 어때요, 농투님? 저랑 이제 같이 하시는 거 두 번째신데 어떠세요?
그렇죠. 저번에 이제 시즌 원도 진행을 하고서 시즌 원에도 이제 다양한 선수분들이 나와가지고 음. 이런 뭐 사실 대외적인 부분이라던가 아니면 뭐 대외적인 부분 아니더라도 뭐 그냥 선수들끼리 일화 막 이런 것도 되게 재밌게 많이 풀었었는데 음. 오늘은 또 그때와는 다른 선수들을 선수분들을 모셔놓고 또 이런 대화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사실 이거는 저희 입장에서도 궁금한 것도 되게 많지만 이걸 보시는 시청자분들도 되게 궁금한 게 많을 거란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아, 오늘은 또 어떤 영상이 좀 나오게 될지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만큼 오늘 또 이제 케이엘 대한민국 e스포츠 리그 함께 하시는 분들로 모셨거든요. 먼저 우리 선수분들 자기소개부터 좀 들어볼까요? 영루진님부터 예, 시작해 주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경기 이네이트에서 스중원딜, 그리고 최근에는 톤파양까지 bruiser 스중원딜 열심히 하는 영르진 제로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뉴라이즈 강원에서 이제 평원딜을 주로 하고 팀 업무까지 맡고 있는 인세인이라고 합니다.
아, 안녕하세요. 네, 그 씨엔제이의 군기 반, 반장 케이씨더블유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암즈에서 노인 역할을 맡고 있는 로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에서 서포터하고 있는 Senaphine입니다.
이 시즌 파이널이 이제 이 주하고 조금만 더 남아있는 이런, 이런 상태인데 어, 굉장히 또 재밌는 이야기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먼저 시의성 있는 이야기부터 좀 꺼내보자면 촬영일인 오늘 바로 하루 전에 Senaphine 선수에게 입영 통지서가 날라왔다라는 <laughs> 이야기를 좀 들었는데 좀 이야기 좀 해주시죠, Senaphine님.
아, 어제 스크림 하려고 이제 한 세 시쯤에 비몽사몽하고 일어나니까 엄마가 야 이거 뭐냐고 하면서 <laughs> 빨리 미루라고 <laughs> 하면서 입영 통지서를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트백님이랑 좀 친했어가지고 트백님한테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어떻게 밀어요? 하고 밀어, 물어봤는데 잘 가라고 하시더라고요.
입영 통지서가 일단 그 집에 오면은 진짜 흔히 보지 못하는 병무청이라고 써져 있는 편지가 집에 딱 하고 오기 때문에 보자마자 충격이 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긴 해요, 그게.
혹시 날짜는 뭐 공개가 가능한가요? 아니면 비공개?
아, 시월 십사일이긴 한데 미루, 미뤄야죠.
아, 시월 십사일 나왔는데 미루실 건? 아, 미루기로.
네.
나머지 팀들은 좀 긴장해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인천의 심장은 아직까지 건재한 것 같거든요. 지금 딱 저를 중심으로 여기 이제 세 분은 아직 안 다녀오신 분들, 여기 중심으로 여기 세 분은 또 이제 다녀오신 분들이라고 하는데 뭐 경력직으로서 좀 조언 줄 수 있을까요?
그냥 뭐 요즘 군대는 뭐 잠깐 그냥 캠프 갔다 오는 거잖아요. 뭐 십팔 개월이면 눈 감았다 뜨면 저녁이고 뭐, 뭐 휴대폰도 쓰고 뭐 그냥 뭐 싸지방 병장 상병 눈치 보면서 막 그거 하는 감성도 없고 이제 그냥 진짜 금방 갔다 오니까.
그쵸, 뭐 요즘은 뭐, 뭐 휴대폰도 다 주고 뭐 하는데 뭐. 빨리 갔다 온 사람의 입장으로서는 빨리 가는 게 좋다. 근데 또 사람 사는 데라서
사실 저는 군대가 좀 그리워요.
아, 그러면 한번
그러니까 아 이게 아 근데 사회에서는 아 내일 어떡하지, 내 미래 어떡하지, 뭐 다음 달에 뭐 하지 막 이런 걸 생각하게 되는데 군대에서는 내일 아침 뭐 나오지, 내일 점심 뭐 나오지 이것만 생각하면 되거든요. 그, 예, 그래서 생각 없이 이제 본인 개발, 뭐 본인 삶, 삶에 대한 걱정이 군대 안에서는 사실 없어서 그냥 편한 마음으로 갔다 와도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편한 마음으로 한 번 더 가는 건 어떠신가요? 캠프인데.
월급을 한 사백 주면 제가 <laughs> 재입대할 의향은 있기는 해요.
근데 포장을 너무 좋게 해주긴 했는데 결국 그냥 뺑이쳐라 한마디로 <laughs> 정리가 되지 않나.
가면 뭐 물어보나요? 뭐 너 뭐 하다 왔어? 이런 거 물어보나요?
아, 물어보죠. 뭐 학교 다니다 왔냐, 뭐 운동 좋아하냐, 뭐 하다 왔냐, 뭐 이런 것들 많이 물어보는데 가서 저 이터널 리턴 프로게이머 하고 왔습니다 하면 되죠.
아,
<laughs>
나 엠브이피 도르 딱 해가지고 이제
엠브이피 사진 딱 보여주면서.
레니랑 샬롯 딱 이렇게 띄워주고 저 이거 잘합니다 한번.
쉽지 않은데?
여자친구 있어 하면 레니 사진 보여주면서 제 여자친구예요 이렇게.
네? 아, 안 되는데?
제, 제 여자친구입니다.
제, 제 아내예요.
제 아내입니다.
그럼 이제 군생활 굉장히 편해질 거예요. 예.
아니, 저 큰, 저 큰일 나요.
바로 앞날이 창창해지는 방법.
네네, 군생활 편해지죠 그러면.
자, 그래서 케이씨더블유님은 좀 혹시 이제 경험자들에게 뭐 물어보고 싶은 게 있다면 좀 있을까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이, 이제 개인 자유시간이 아예 없다고 들었는데 근데 그게 진짜인가?
저녁 먹고 저녁 청소하기 전까지는 개인 시간 가질 수 있기는 한데 혼자만의 공간을 가질 수는 없죠.
음. 아, 개인 시간을 가질 수 있는데 공간은 없다.
네, 공간은 없죠. 공간 가지려면 도서관 아무도 안 쓰거든요. 그런데 혼자 박혀 있으면
어, 맞지, 맞지.
오, 또 꿀팁이.
네, 도서관 쓰는 사람 아무도 없어서 네, 혼자만의 공간,
보통 책을 읽을 거면 자기 침대에서 읽지 그 도서관 가서 읽고 그런 사람은 없고, 해봤자 거기는 진짜 공부하는 사람 진짜, 진짜 딱 한두 명 정도?
아, 도서관에서 네.
뭐 가 있는 정도고.
잘 없어서.
그런데 후임 없을 때 거길 간다? 그럼 미친 짓이에요. 저녁 시간 끝나고도 불려갈 일이 많기 때문에 이제 제일 낮은 사람이 가야 돼가지고
음,
음.
한 이제 일병, 일병 말이나 상병 됐을 때 그때부터.
그, 그때부터 혼자만의 공간 시간을 가질 수 있죠. 그 전까지는.
이등병 때 그 철권하겠다고 오락실 몇 번 왔다 갔다 했다가 혼 엄청 많이 났거든요.
그거 말고도 너는 영창 한번 한 번 있다고 했잖아.
어?
영창을 간 갈 뻔한 적이 한 번 있다고.
영창은 아니고 그 징계를 그 휴가를 십 일짜리 잘린 게 하나 있는데 아. 닌텐도를 몰래 반입했다가
아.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 투폰 걸려가지고
딱 걸려가지고. 아, 그치. 보통 투펀이지.
<laughs> 사 일 먹었습니다. 사 일.
뭐 아무튼 음. 연기를 하셨다고 하니까 나머지 팀 분들은 이 인천 계속해서 좀 견제해 주셔야 될 것 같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로컨님 계시고 또 여기 인세이님 계신데 사실 인세이님 별명 옛날 닉네임이 이제 짭컨? 뭐 로컨 요렇게 있잖아요. 어째서 짭컨 혹은 그 로컨을 쓰셨는지 인세이님이.
아, 제가 시즌 사 때 복귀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시즌 일 때 하다가 접었고 시즌 삼 때 이제 킨텍스에서 제가 대회 심판을 했는데 재밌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페나가 자꾸 꼬셔가지고 입문을 하게 됐는데 시즌, 네, 시즌 사에 이제 닉네임을 뭘로 바꿀까 고민을 하다가 로컨 쳐봤는데 없는 거예요, 닥지지에.
아, 또 대페나야.
그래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어, 이거 빨리 뺏어야겠다 하고 <laughs> 그냥 그렇게 시작됐습니다, 닉네임은.
먼저. 원래부터 친하셨어요, 두 분은 그러면?
네, 한 칠 년, 칠 년 된 것 같은데요.
뭐 꽤, 꽤, 꽤 오래됐죠.
네, 육, 칠 년 된 것 같아요, 육, 칠 년.
네.
그랬구나. 어떤 계기로 두 분은 처음 좀 친해지셨나요?
아, 이제 그 친구의 친구, 약간 이제 게임하는 사람들끼리 또 이제 모여가지고 다른 게임 하거나 뭐 이제 이렇게 할 때 결국에는 뭐 경쟁 게임 이런 거 하면 또 사람 모으잖아요. 예를 들어 뭐 제가 뭐 쉴 때 오버워치를 한다고 하면 이제 예종이가 오버워치 이제 했었으니까 예종이 불러가지고 이제 얘 잘하는데 이제 얘랑 같이 좀 하자, 아니면 뭐 예를 들어 저 친구가 이제 롤을 할 때 이제 제 친구가 이제 겹지인이면은 저를 부르고 뭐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제 몇 번씩 같이 게임하고 하다 보니까 네, 자연스럽게 좀 친해지고 그랬습니다.
먼저 닉네임 먹고 그럼 나중에 로컨님한테 어떻게 합의 맞나요?
아, 준다 했는데 귀찮대요. <laughs> 제가 그때 준다 했거든요. 준다 했는데 아, 괜찮다고 그래가지고 안 줬습니다. 제가 아직 가지고 있습니다.
가지쇼.
네.
네.
로컨님은 요즘 이제 옛날 이제 중국 팬분들이 좀 질문해 주신 건데 징동 같이 했던 팀원분들이랑 연락하시는 분이 좀 있나요?
어, 아무래도 이제 중국에 있었을 때는 이제 한국으로 치면 카카오톡 같은 이제 위챗 많이 쓰는데 아무래도 이제 한국에 돌아오고 나서는 위챗 자체를 사용을 안 하고 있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 뭐 <laughs> 서로 별로 할 얘기도 없기에 이제 진짜 각, 진짜 어쩌다가 한 번씩 이제 살아있냐 뭐 이런 걸 물어보긴 하는데, 그런 거 제외하면은 이제 같이 이제 팀으로 뛰었던 카나비 선수랑만 좀 연락을 하면서 뭐 지내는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진짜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하시는 게 로컨님은 뭐 명예도 있고 뭐 상금도 많이 버시고 이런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이 오토암즈 팀원들이랑 같이 계속해서 대회를 뛰는 그 원동력이 뭔지를 좀 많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음, 아무래도 제가 이제 게임을 처음 시작했을 때가 이제 출시된 지 얼마 안 됐을 때부터 이제 여기 있는 인세인 선수랑 같이 재밌게 했었는데 그 이후에도 이제 휴가 때마다 게임 종종 플레이하면서 약간 게임에 대한 애정이 좀 많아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제 대회도 하고 뭐 그렇게 됐는데 이제 지금 팀원들이랑 일단 한번 좀 해봤을 때 기본적으로 애들이 좀 생각이 잘 맞는 부분들도 많기도 하고 그리고 일단 피드백이나 이런 거 하는 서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딱히 막 기분 나빠하거나 이런 것도 없고 좀 그런 수용들도 잘 서로 잘하는 편이라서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좀 더 같이 하고 싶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런 만큼 지금 이 오토암즈 팀원들이랑도 굉장히 사이가 좀 돈독한 것 같은데, 그러면 이제 제가 다시 세나핀님한테 좀 질문을 하고 싶은데, 많은 분들이 지난 저희 케이엘 일 주차 때 딱 카메라가 잡혔던 그때 세나핀님 모습이랑 디스코드에 올라온 표독 나핀이랑 약간 갭 차이가 있다고 하시는데 이게 어떤 게 본인의 진짜 모습인지 세나핀님.
디스코드는 에이아이 날조 이미지고요.
상당히 많네요, 에이아이가.
아, 이거는 약간 심연에 나고 진짜 나는 아.
예.
경기에서 잡혔던 그게 진짜 나다.
어, 그분, 그분 그 사촌 아니었나요? <laughs>
상당히 에이아이가 좀 많이 존재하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시노노메님한테 하는 채팅도 받고, 뭐 그 외에도 다른 뭐 인천 디스코드 잘 보는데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양한 이런 면모가 존재하는 세나핀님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다음으로 KCW님에게 좀 질문을 하자면, 캐리 부엉이? 초록색 부엉이, 지금은 물론 이제 충남으로 이전되면서 참매가 마스코트이기는 하지만 이 상징과도 같은 캐리 부엉이 디자인을 소개를 좀 부탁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일단 이 그 캐리봉이 같은 경우엔 저희 그 씨엔제이가 원래 축구 쪽이었는데 그때 이제 그 충남 아산시의 상징이자 아산 에프씨의 상징인 이 수리부엉이를 채택했다고 들어가지고 연고자 충남인 만큼 그 뭐 요즘은 네, 말씀하셨다시피 네, 그 참매가 폭넓게 충남을 대표하기 때문에 참매 쪽을 좀 밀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 엠브이피 포즈, 요거는 캐리 부엉인가요? 참매인가요?
아, 참매입니다.
참매로. 아, 상당히 많은 분들이 또 좋아하셨거든요. 그런 거 역시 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일본 분들한테 좀 질문을 모아봤을 때 제로진님이랑 인세인님에게 들어왔던 질문들도 상당히 많았는데, 이 인세인님의 최근 폼이 너무 좋다고 칭찬하시는 무려 해외 팬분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최근에 좀 어떠셨어요?
최근에요.
네.
어, 저 스스로도 좀 많이 늘었다 생각하는데 일단 많이 늘었던 이유 중에 하나는 이 로컨 선수가 저를 좀 많이 도와줘가지고
음.
오.
피드백 제가 맨날 스크림 끝나면은 리플 들고 가서 이것 좀 봐줘, 이거 <laughs> 교전 구도 좀 봐줘 하면서 제가 좀 많이 괴롭혔거든요. 그래서 좀 많이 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근데 원래 발전하고 싶으면은 잘하는 사람 괴롭혀야 돼.
아.
원래, 원래 그게 맞아. 그런 열정이 있어야 또 느는 거지.
거기서 또 은근슬쩍 어필까지. 아, 잘하는 사람인데 어, 나한테
내가 더 잘한다. 내가 더 잘한다.
아, 아니, 그러니까 그 당시 기준으로는 이제 그렇죠.
피드백 좀 받아라.
네.
그 당시 기준으로는 응애, 응애니, 원딜 응애니까.
최근 성적이 지금은 제가 높지 않나. 최근.
캐피용.
<laughs>
캐피용. 네.
근데 카평은 아무도 피해갈 수 없어.
카티아를 드는 순간 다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약간 그리고 이제 이 뉴라이즈 강원의 이 메인 콜이랑 운영에 있어서 좀 중요시하시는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것도 좀 있는지 궁금해하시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원래 메인 오더가 노도날 선수로 굳혀놨는데 지금은 서로 그냥 각자 조율하면서 하고 있고, 저희는 그냥 무조건 죽더라도 스플릿을 해가지고 삼백오십 원을 모으자. 그러니까 이걸 베이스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 또 궁금해하시는 부분들이 뭐냐면 노도날 선수가 화났을 때랑 리우리 선수가 화났을 때 누가 더 무섭나요?
리우리는 화를 낸 적이 없어가지고 더나리는 이제 화나면 랩을 하거든요. <laughs> 이제 속사포를 하면서 이제 자기가 아니라고 생각했던 부분을 랩을 해가지고 그냥 저희는 의견 조율이 잘 되는 편이어서 막 크게 화내거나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최근에 이 리우리님 방송에서 터졌던 일종의 사건으로 어떤 걸 허가를 받으셨다고 들었는데
대전에서 이제 입장하고 팀 소개할 때 리울이랑 이제 덴마 이번에 신스킨 춤 같이 추기로 했습니다.
그 최근에 이분도 추셨어요.
아, 맞, 봤습니다. <laughs>
<laughs>
아마 지금쯤 딱 이렇게 자료화면으로 딱 나가면 다 같이 주지 않을까.
나가지 않을까, 나가지 않을까. 잘 봤습니다.
뭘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아, 시작하나요?
어, 아, 시작하나요? 이 춤은 가시죠. 아, 앙증맞아. 아, 귀여워.
아, 이게 또 이번에 새로 나온 스킨, 데뷔 마를렌 스킨의 춤이거든요.
아, 깨물어주고 싶어. 아, 리오리 사랑해요.
그 스킨의 춤을 똑같이 춰주고 있었습니다.
쉽지 않네.
상당히 끼가 많으시더라고요.
정말 추기 싫었는데. <laughs>
그런 것 치곤 잘 추셨습니다.
그래도 일단 네, 추기 시작한 거 최대한 최선을 한번 다해보긴 했습니다.
좋은 마인드인데요.
예.
일단 추기로 시작한 건 최대한 잘 쳐보겠다.
차트가 됐으면은.
오케이.